흥난다, 신난다, 모두 다. 올해로 23번째를 맞는 안성 남사당 바우덕이 축제의 막이 오늘 올랐습니다. 한글날인 9일까지 나흘 동안 안성맞춤랜드와 안성천 일대에서 신명나게 펼쳐집니다. 주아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채 하나로 균형을 잡으며 줄을 타는 어름사니. 어름사니의 한마디에 관중은 웃기도 하고 박수를 치며 흥겨운 시간을 보냅니다. 초가집에서는 조선시대 장터에서 인기를 누렸던 작품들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보기 힘든 국가무형문화재 작품도 만날 수 있습니다.
안성 유기에서 안성맞춤이라는 어원이 나왔듯이 많은 분들이 관람하시면서 이제 많은 음식과 이제 행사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행사장 곳곳마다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다양한 체험거리도 한가득입니다. 다양한 나라의 음식과 먹을거리가 축제장을 메우고 있습니다.
농수산물 같은 것을 이제 필요에 의해서 또 사가기도 하고요. 안성시에서 이제 이 바우덕이 축제를 하니까 최대한 많이 즐기고 갈 겁니다.
시민 참여형 프로그램도 곳곳에 마련돼 있고 힙합과 비보잉, 풍물단이 어우러진 콜라보 공연도 볼거리입니다. 조선시대를 체험하며 축제장을 걷기도 좋습니다.
축제를 즐기는 거는 일단 마음을 다 비우시고 저처럼 여기 오면 한복을 빌려 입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복을 입으면서 일상에서 벗어나서 즐기시면 더 즐겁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바우덕이 축제 홈페이지를 보고 무료 셔틀버스 운영과 행사 프로그램을 참조하면 자신에 맞는 축제를 즐길 수 있습니다. Btv 뉴스 주아영입니다.